고착제와 전착제 제대로 알고 쓰기. 농약이나 영양제를 사용할 때 무심코 추가하는 전착제. 하지만 모든 상황에 전착제가 정답은 아닙니다. 특히 장마철에는 오히려 약효를 떨어뜨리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올바른 사용법과 주의사항, 농약 및 영양제와의 혼용 문제까지 모든 것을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리부터 다른 고착제와 전착제 두 보조제는 역할과 작용 원리가 완전히 다릅니다. 전착제라는 이름으로 통합되어 판매되는 제품도 많지만 주된 기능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고착제는 약재를 붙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전착제는 약재를 넓게 펴주는 역할을 합니다. 고착제의 목적은 비에 의한 약재 유실 방지, 약효 지속기간 증대, 자외선으로부터 약재를 보호하는 목적으로 사용하고, 전착제는 약재의 부착 면적 증대, 잎이 매끈하거나 잔털이 많은 식물에 약액을 골고루 묻히기 위해서입니다. 쉽게 말해 고착제는 풀처럼 약을 꽉 붙여주고 전착제는 비누처럼 약을 넓게 펴주는 역할을 합니다. 고착제의 장점으로는 장마철, 비예보 시 약효 보존에 탁월하고 약효가 오래 지속됩니다. 전착제의 장점은 접촉성 살균 살충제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줍니다. 그리고 약액이 묻기 힘든 부분까지 커버가 가능합니다. 올바른 사용법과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반드시 희석배수를 준수하세요. 제품별로 희석배수가 다르므로 포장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과다 사용은 약해의 원인이 됩니다. 처음 사용하는 약제나 영양제와 혼용할 경우 소량으로 시험 살포하여 약해 발생 여부를 확인 후 전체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온도가 높은 한낮에 살포하면 잎이 타는 듯한 약해를 입을 수 있으므로 이른 아침이나 해질녘 서늘할 때 살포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꽃이나 어린 과실에 직접 닿을 경우 수정 불량이나 과실 표면에 얼룩이 생기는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이 시기에는 사용을 피하거나 전문가의 조언을 구해야 합니다. 여러 종류의 영양제와 농약을 한 번에 섞는 다종 혼용은 화학 반응을 예측하기 어려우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살균제와 살충제, 보조제 정도의 3종 혼용을 기본으로 생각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러 약재를 혼합한 살포액은 시간이 지나면 화학적 성질이 변할 수 있으므로 만든 즉시 모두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